김주먹 재밌게 보고 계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
요새 구독 안 누르시고 보시는 분들이 꽤 되더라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하.
재밌는 콘텐츠 만들겠습니다.
십일만 명 가자!
<laughs> 가보자.
십일만 명까지 단 삼천 명! 어떤 팬분이 카페에 엄청난 거 올려주셨습니다. 이야, 이 잘 보시면 unofficial.
이야.
<laughs> 와, 아니 퀄리티가
<laughs> 그, 와. 아니 근데 이거 에이아이로 만드신 것 같은데 은근 닮았다.
어 약간 에이아이로 하는 것 같긴 해.
어, 야, 여기 사인까지 있어. 너클.
와, 이거 줄인다.
<laughs> 와, 뭐야, 어떻게 만든 거지 이거?
와, 씨.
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밑에 뭐야?
이건 국대.
아, 국대.
와, 팀 코리아.
<laughs> 국대. <laughs> 어, 월드 베이스볼 클래식.
아, 여기 무섭. 아, 여기 써있구나. 에이아이의 발전은 무섭다.
어. 야, 진짜 대단하다 이거.
그니까, 어, 씨, 진짜 잘 만들었다.
오. 어, 근데 진짜 멋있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우, 제이 피어스님.
감사합니다. 이거 실제로 있으면 이제 음, 한국에서 한 백만 원에 팔리나? <laughs> 아, 감사합니다.
<laughs> 거의 지금 뭐 한국에서는 오타니급의 위상이 아닐까.
어, 계약이네요.
아, 나 백만, 백만 불은 받아야지요.
칠십팔만? 백만? <laughs> 인정.
내 해준 킹준계 간만대.
저 위에 성적 좀 보세요, 님들.
그니까.
백만 좀 그러니까 구십만?
아, 구십만 오케이.
구십만에 오 년?
구십만 오 년.
슛!
어?
삼 년에?
삼 년에 이백사십만.
그러면은 오 년에 사백이십만.
사백만. 사백이십만.
오, 해줬다, 해줬다. 오, 해줬다.
오!
<laughs> 종신 아닌가요, 이제?
너, 너 납치된 거야.
이제 막 브라이스 하퍼, 트레이 터너 막 이런 선수들 떠나면 어떡하죠?
그러게요. 거기까지 생각 안 해봤는데. <laughs>
뭔가 막 그래도 엄청난 선수들은 배 몇백억, 몇천억 이렇게 나오잖아.
아, 아직 이제 이 년 차니까.
아, 그런가?
어.
폴 스킨스 연봉 한번 검색해볼까?
<laughs>
오, 그러네. 폴 스킨스 연봉도 팔십칠만 달러네.
음, 초년생들은 다 잘해도 그 정도 번나 보다.
비슷하네요. 역, 어. 데빈 윌리엄스가 와 있다고요?
어, 마무리가, 어?
어, 그러네? 잠깐만.
어, 이게 쟤 뭐야?
여기 뭐야? 아니, 우리가 있는데 왜 새로운 마무리를 데려온 거야?
아니, 굳이 팔십육짜리 마무리를, 그, 난 어떻게 그럼?
어?
나 낙동강 오리알이야 이제?
아, 뭐임? 뭐야? 오 년 계약 박았는데 어떡함?
아니, 그 로마노 양반은 어디 가심?
로마노 양반 없어졌네.
<laughs> 히위, 히위고 하셨구나. <laughs> 아, 잠깐만, 이건데 이거 좀 변수인데?
야, 우리 어떡하냐? <laughs> 많이 변수인데요.
십삼 차이가 나는데요?
우리 선발이, 선발이 조금 부진하긴 해. 뭔가 능력치, 아니 그 팀에 비해.
그러게, 전체적으로 팀 수준에 비해서 선발이 조금 약하긴 하네.
그지? 선발이나 영입하지 마무리를 왜 영입한 거야?
그러게, 아, 이거 좀.
많이 변수인데요. 어떡하죠? 어, 다저스에서 그리고 좌익수인 콤포토를, 콤포토를 데려왔어요.
미카엘 콘포토. 자, 일단 매치전 이 차전에 등판. 잠깐만, 이거 뭐야? 삼 대 오에 일 삼 루.
팔 회, 팔 회 이 투아웃, 팔 회 투아웃. 팔 회에 등판하네 이제?
오호, 급하게 올라오네 지금. 아, 저 좋은 마무리가 있으니까.
어, 어, 밀린 건가?
아, 어쩌면 좋아. 어쩌면 좋아. 나 이제 개투가 되어버린. 아, 근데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 쓰는 거 보면 미들맨이란 소리야.
그렇긴 하지.
어.
이 필라델피아 저 마스코트가 되게 제일 인기 있는 마스코트래요, 미국에서.
어. 아, 그래요? 오.
그리고 필라델피아 필리스 팬들이 내가 좀 찾아봤는데 많이 강성적이래.
어. 아.
못하면 되게 뭐라 한대.
어.
<laughs> 그리고 상대팀, 약간 상대팀 이렇게 원정 가서 제가 알기로는 좀 막 폐악질을 좀 부리는 <laughs> 그런 느낌의 팬들이다 뭐 이렇다던데.
오. 어. 아. 아. 어이구.
어, 좋아요.
오케이.
깔끔하게 팔에 막아주고.
쉽게 마무리. 헛.
이제 문제는 그거죠. 구 회에 갑자기 내려갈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 나 공 세 개 던졌는데 갑자기요?
홀드를 기록할 것이냐, 세이브를 기록할 것이냐. 오, 오 그래.
오.
아, 너, 너 마무리야, 너 마무리야. 괜찮아.
주신다, 주신다. 오케이. 컷.
아, 실제로 필라델피아 팬들을 필리건이라고 <laughs> 부르,
아, 아, 그거 진짜 있는 단어였어요? <laughs> 으차. 어휴.
오우, 소리가 시원하게 맞았네.
어? 이건 어, 뭐 어쩔 수 없지 뭐.
후안 소토였어.
그래.
후안 소토는 인정이지.
피터 알론소가. 오케이.
어, 잡나요? 잡나요? 못 잡았다.
잡았죠? 넘어가. 오케이.
오! 이걸 잡아줍니다.
와, 지렸다. 팔다리가 길쭉길쭉하니까.
역시 하퍼햄이야.
오.
Right.
컷.
아이, 좋아요.
자, 시즌 첫 번째 세이브. 너클볼러 김주먹의 이천이십육 시즌 첫 번째 타이틀은 홀드가 아닌 세이브였습니다.
휴.
나는 밀리지 않았다.
자, 와우, 오늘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어? 정후리? 하위 타선이네. 정후리 못 보겠네.
쉽게 쉽게 갑시다.
아이, 좋아요. 어이, <laughs> 야, 직구 꼴 치는 거 봐.
분노의 포심 패스트볼.
패트릭 베일리 여덟 경기 연속 안타래.
오!
어, 아프겠다. 이건 삼루수한테 맡겨보지.
에이.
이건 내 안타죠.
까비. 어, 괜찮냐 근데?
그러게 뭐 세게, 세게 맞았는데. 오, 감독님 얼굴 안 보여요.
오. 오.
어, 맞은 곳 아파.
오.
오, 절뚝인다.
오, 약간 한번 다리 한번 풀어보고요. 괜찮다, 괜찮다.
괜찮대, 괜찮대.
다행이다.
아, 타자한테 말한 것 같아.
아우.
타자가 사과하니까. 어이.
오! 으차! 그렇지!
아, 이거지. 이정후가 이 번일까 삼 번일까?
나와라 이 번으로. 아, 한 번만 더?
몸에 맞춰봐, 몸에 맞춰봐.
<laughs> 한 번만 더?
야, 야, 너클볼 한번 몸에 맞춰보자.
너클 데드볼.
톡 하고 맞는 거 아니야?
흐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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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피해. 어이구, 아이고, 아, 이거, 이건 변수인데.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변수인데?
야, 이러면 일루 채워, 그냥. 어, 이러면 일루 채워.
고의사고 고의사고. 으차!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야야야 이거 어떻게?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이거, 이거 아니지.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씨, 이정후가 삼 번이란 보장도 없다고?
아, 이게 이렇게 되네. 그러네.
아!
아, 괜히 했어, 괜히 했어.
아, 아 그냥 끝내 끝내.
야, 괜히 했어.
아유씨.
<laughs> 개웃기네.
으차. 오케이.
오, 좋아요.
컷!
아예, 이거지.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우, 다행이다. 휴. 아, 괜히 장난치다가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laughs>
자, 오늘은 이 점차 세이브 상황에서 올라왔고요. 일 번 타자부터 아다메스부터 시작입니다. 어이, 헛스윙. 어, 코너웍 미쳤다.
아, 꼼짝 못하게. 바깥쪽. 어?
와이, 헛스윙. 오, 성후리.
오!
야, 타격폼 비슷한데?
야, 야, 저거 타격폼 저거. 그니까. 나 전매, 전매, 전매 특허 너클볼을 보여주지.
자, 이, 이정후를 만납니다. 아, 한번 지켜보고.
어우, 이러고 있다가 이게 튀기 전에 이게 싹 오므리는 거, 어? 어쭈.
야, 이번 시즌 잘 친다. 삼 할 사 푼 삼 리야.
그니까.
뭘 안타를 맞아줘요. 우리도 한국인이야.
그니까, 나도 한국인이야. 으차. 어휴.
오우, 뜬뜬뜬뜬뜬.
내 너클볼을 맞추다니.
나이스.
아이. 들어가십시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타자들.
그러게.
다 삼 할 후반대네.
오피에스 일 점 일사오.
오, 잡았다.
어휴. 어휴.
우익수. 아이고, 까비. 갑자기 포수 형님이 스위퍼를 엄청 좋아하는데?
오오오오. 가나? 뭐예요, 이게?
영 점. 이게 민미퍼야.
아니, 난 던지란 대로 던졌을 뿐이야.
어, 블론. 어.
아.
이러면 데빈 윌리엄스가 기다리고 있는.
아, 아, 감독님. 아, 데빈 윌리엄스 올릴 걸 이러고 있다, 지금. 어, 자신감 붙었는데.
와, 근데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네.
와. 와. 컷!
와, 기가 막히고.
이 모든 것이 승리 투수를 향한 빌드업이었다면?
근데 언젠간 깨질 빵빵빵이었어.
아.
아, 어, 저,
커커링? 어, 커커링이 나오네? 하하, 물론 아쉽네요.
그러게요.
일단 승리 투수는 못 됐나봐요. 구 회 말에.
음, 오,
음. 오! 승리 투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겼다.
하지만 이 인 이겼다. 다행이다.
이러면 마음이 좀 놓이죠.
그러니까요.
자, 이 실점을 해버렸고요.
아, 방어율이 오 점 사공이 되어버린.
괜찮아. 이제 뭐 일 점 일 이렇게 하면 되지.
음.
아니면 영 점 몇몇.
계속 내려갈 거야.
그래. 그래도 너 미들맨이야 아직!
그러니까 아직 믿고 있어, 믿고 있어.
기 죽지 마.
어.
데빈 윌리엄스가 누군데.
그니까.
오, 구 회 초 동점 상황. 그렇지. 좋아 좋아. 투 스트라이크 몰았고요.
그치.
왔다.
컷?
그렇지. 와. 야, 너클이 저렇게 바깥쪽으로 꽂히면 코너 되는 너클볼 레전드.
그치. 답이 있나 저게. 딱 걸쳤죠.
아이씨.
<laughs>
포수가 잡는 건 살짝 아래지만 통과했죠, 존을.
그지. 에이비에스의 승. 딱, 딱 무릎 걸쳐서 들어오죠.
키야.
어이구. 오케이. 아, 이게 또 안타가 돼.
아, 이게 통과하네. 자, 오늘은 채프먼 육 번이네. 야, 샌프란시스코 타선 쉽지 않다. 오,
그니까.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난 무서웠어. 아이!
오케이.
무슨 타이밍을 노리신 거야?
<laughs> 백마일 직구 노리셨던 듯.
오! 끝내기 해줘, 끝내기 해줘!
오! 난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원아웃 일, 삼 루입니다. 병살만 치지 말아라. 그리고 타자는 트레이 터너.
나 승리 투수로 만들어줘.
터너햄.
병살만 치지 마. 그렇지!
어! 야! 끝내기, 끝내기!
와!
우후!
시즌 첫 승!
아하, 이거지!
우후!
야, 역시 터너햄이야.
오.
역시 필라델피아는 브라이스 하퍼와 트레이 터너지.
예.
그리고 김주먹.
<laughs> 후! 어, 빠따 시원한 거 봐.
잘 밀어줬다잉.
그니까.
야, 좀 높았는데 공이. 이건, 이건 진짜 팀 배팅이었다.
끝내기 한. 그러네.
근데 김주먹 같은 선수 진짜로 있으면 스포츠 과학으로 메커니즘 분석하고 싶다. 어떻게 육십오 마일 너클 던지면서 구십오 마일 직구를 던지지.
<laughs> 그것이 김주먹이니까.
자, 오늘은 콜로라도 상대로 등판이고요. 이 점차 세이브.
무사 이 루네요.
무사 이루네요.
사실상 승부치기 상황.
<laughs> 그러네 그러네.
<laughs> 삼 할 이 푼인데 어떻게 이게 다 팔았지?
삼 구 삼진!
그치?
이거지.
나의 너클볼은 주자와 상황을 가리지 않는다.
와, 이거는 공이 배트를 피해갔어.
와우. 오, <laughs> 진짜 무슨 공기 역학적으로 뭐가 있나? 어이구. 블로킹. 오, 삼 루!
어, 이거 이거 잡을만하다.
컷!
아, 아깝다.
아!
이 양반 득점금 타율 일 할 팔 푼이래요. 오, 떴다 떴.
아, 이러면은 일 점 들어가는데.
아, 네, 이러면 실점.
근데 뭐 내 저거 아니니까.
그래, 우리 방어율 아니여.
그래.
음.
어. 그 뭐 너클볼 와일드 피치 될 거 뭐 예상 못하고 올렸습니까?
어.
<laughs>
오, 방금 방금 낙차 보임?
어휴!
갈랐나?
이건 좀 기분 나쁜데? 오케이.
아이, 스윙. 어. 와, 이게 반대 투구가 됐는데.
오! 야, 승부구는 너클볼.
그렇지!
오케이!
이거지! 어, 오늘도 세이브 기록하는 주먹이.
콜로라도는 쉽다 이 말이야. 필라델피아 지금 십 승 이 패네요.
와, 지린다.
와.
와, 미쳤다. 하긴 하지만 지난 시즌도 백 승을 달성하고 다저스에게 따잇 칠 연승 중이네 지금.
이게 아, 그렇긴 하지. 그러네.
미쳤다. 칠 연승 중.
와.
오, 애틀란타전 바로 등판 일 점 차 상황.
오.
로날드 아쿠냐 주니어.
어우씨. 쉣.
<laughs>
아, 근데 내가 저건가 보다. 마무리인가 보다. 어?
그래, 데빈 윌리엄스 이긴 거임.
그럴 거면 왜 샀어? 그,
뭐 저기 계투 승리조로 쓰려고 샀나 보지.
그런가?
좌타자 상대로 약하네. 오, 하지만 엠브이피 컷.
엠브이피는 나야.
팔십팔 년 이후로 마무리 투수 엠브이피가 없어 그럼?
그래?
오, 좋아요. 어, 오늘은 잘 맞춰 잡는다.
아이, 좋다.
Good. 아, 오늘은 깔끔하게 세이브.
아유. 컷.
Good.
승리.
자, 현재 십일 승 이 패 중인 미친 필라델피아 필리스.
삼 세이브.
자, 이 점 팔 사까지 내렸고요.
그래, 저건 쭉쭉 내려갈 거예요.
그래. 아이.
너직직.
너직직. 아이, 아, 까비.
어이.
어이, 헛스윙.
오케이. 오, 잡아줘.
아, 똥.
아,
아, 까비.
이루수 하점케 하지.
예. 자, 일 점 차 세이브인데 주자 일 루에 나가있죠?
병살로 잡으면
오우. 그치? 아이.
절대 실투 안 줄 건데.
자, 너클 세 개로 삼진! 와, 들어왔어요.
어!
어, 인정해주네, 인정해주네.
오, 오케이.
어, 직구 노렸네. 나이스!
어우.
오늘도 일 점 차 세이브. 어, 진짜 잘한다. 십이 승 이 패야.
그러니까 늘동 일 위.
아, 오늘은 육 점 차 상황에서 약간 컨디션 관리차 올라온 느낌이네요.
그러게요. 으츠.
오, 이걸 맞추네.
오, 오, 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소리가 넘어가지, 넘어간 소리가 아니야. Nice, warning track.
와, 다행이다. 휴. 오, 잠깐만.
보스 챌린지.
허차.
아이.
좋아요.
오케이.
Good. 투아웃 깔끔하게 잡아내고.
이거.
어? 이건 깎여서 안타다.
어, 다이빙, 다이빙!
아, 페어네, 페어네. 어, 뭐야, 그라운드 룰 더블.
아, 그렇지.
어, 들어갔죠, 들어가. 아, 빠졌네.
오! 오!
잡을만했다.
컷!
잡아. 어!
와!
이걸 뛰어. 자, 그래도 현재 십사 승 오 패로 늘동 일 위. 내가 봤을 때 이번 시즌도 무난하게 일 위로 디비전 시리즈 직행할 것 같아요.
음, 그렇,
팔 회 또 팔 회에 올라왔네? 팔 회 말 주자 일, 이 루.
어, 그러네요.
일 점 차이에요. 이거 <laughs> 못 막으면 큰일 난다.
아, 씨. 또 쫄린다, 이거는.
자, 방어율이 이 점 일육까지 내려갔고요. 여전히 좌타자 상대로, 좌타자 상대로는 피안타율이 좀 올라가고 있어요, 계속.
그러게.
감독이 급했나 보다, 진짜 팔 회 말에 올리는 거 보면. <laughs> 아니, 이럴 때 걔 쓰면 되는 거 아닌가? 데빈 윌리엄스?
그러게.
양키스에서 마무리 데려와 놓고.
그분이 맞은 걸지도.
아, 그렇네. 공 하나로 끝낼 각인데, 뭔가 느낌이. 어, 유니폼 비슷하다. 아이, 좋아요.
오케이.
어, 육십육 마일까지 올라왔어, 너클 구속.
오, 점점 고속 너클이 되어간다.
그리고 이 양반 득점권 타율 지금 영 할 육 푼 일이에요.
<laughs> 일구 혼신! 어.
오, 좋아, 좋아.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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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Good.
오, 다행이다. 자, 이번 이닝 막으면은
세이브. 오, 와, 저건 뭐야.
으차. 한 번 더.
그치. 하이 패스볼. 오, 몰렸어요, 몰렸어요.
오, 몰렸어. 잠깐만. 다이빙! <laughs> 아씨.
아이, 몰리면 안 되는데.
아.
아, 이러면 또 주자가 이 루에 나가버려요.
음, 음, 음.
아, 이게 몰려버렸어. 좀 빡센데 이제. 아, 코빈 캐롤. 어, <laughs> 무서워요. 사실상 보스 배틀이거든요.
살려주세요. 잘못했어요.
그치. 어우, 이거지.
오케이.
어이, 헛스윙. 낫아웃. 삼진.
휴.
오. 아, 근데 빡세다. 아유, 왜 메이저리그 타자들 이렇게 잘하는 사람들이 많냐.
그니까. 오, 야야야야야.
오호호. 그래도 투 스트라이크 몰았어요. 왔다! 삼진!
컷.
이거지!
오.
오늘 방금도 코너워크 되는 너클.
다행이다.
우리 주먹이 직구도 사실 돌직구야.
그럼.
아까처럼 몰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임 사실.
어, 나이스.
나이스. 아유, 오늘도 세이브 성공.
컷.
일 점 일 이닝을 막아내면서.
아, 달다 달아.
그래, 완전 middleman이야 이제 우리. 뭐야, 근데 괜히 쫄았네.
그니까. 그러니까 괜히 아닌데
근데 데빈 윌리엄스 왜 영입한 거임?
나는 그것도 잘 모르긴 하겠어요.
자, 이제 일 점대까지 내려왔습니다. 일 점대가 더 멋있어, 영영영보다.